할렐루야. 참으로 귀한 날입니다. 예배를 드릴 수 있다라는 것, 예배를 자유롭게 드릴 수 있다라는 것, 찬양을 자유롭게 할 수 있다라는 것, 기도를 자유롭게 할 수 있다라는 것, 당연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제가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수요 예배 설교를 준비하면서 어떤 말씀을 우리 성도님들께 전해야 될까요? 라고 말씀하셨을 때 감동을 주신 구절이 있습니다. 너는 위로하라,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그럼 하나님, 우리 성도님들 너무 바쁘시게 힘들게 하루하루를 사시는데 어떠한 위로를 전하면 좋겠습니까? 라고 기도하며 묵상할 때 오늘 본문을 주셨습니다. 네가 낫기를 원하느냐? 오늘 이 질문은 예수님께서 한 현장에서 하신 질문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현장에 대해서 함께 상고하고 주시는 은혜 붙들고 다시금 삶의 현장으로 돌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성경은 오늘 장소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합니다. 그 후에 유대인의 명절이 되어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시니라. 예루살렘에 있는 양문 곁에 히브리 말로 베데스다라고 하는 못이 있는데 거기 행각 다섯이 있다라고 오늘 장소를 설명합니다. 먼저 이 명절의 의미에 대해서 좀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이 당시에 유대인들에게 있어 이 명절은 명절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들에게 명절은 생명처럼 붙드는 신앙의 형식과도 같았습니다. 그들에게 명절은 신앙의 형식이요 그들의 삶의 일부분이었습니다. 이런 명절에 예수님도 명절을 지키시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십니다. 그리고 성경은 오늘 예수님의 걸음 끝에 한 장소를 주목합니다. 그게 무엇입니까? 예루살렘에 있는 양문 곁 베데스다 하는 못이 있더라. 그러면 양문이 뭘까요? 양문이 뭘까요? 예루살렘은 성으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그래서 성에 입장하는 문들이 여러 문들이 있었습니다. 예를 들면 우리나라 조선시대에 사대문 사이에 소문들이 있었습니다. 여기 동쪽에 있는 대문이 뭐죠? 동대문. 근데 이 동대문에 동쪽에 작은 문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 문이 무엇일까요? 아시는 분 계신가요? 혜화문이었습니다.
이렇게 사대문 안에 소문이 있었던 것처럼 오늘 예루살렘 성벽을 따라서 문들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 오늘 이 양문이라는 것은 되게 의미가 있는 그러한 문입니다. 이 양문이 뭐냐면 느헤미야 3장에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너진 성벽을 이제 재건하면서 가장 먼저 재건축했던 문이 바로 이 양문이었습니다. 양문은 이름 그대로 무엇이 드나드는 문이었을까요? 매. 아, 이건 염소인가요? 아, 양 같기도 한데 양이 지나드는 문이었습니다. 양이 무엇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양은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의 제물이었습니다. 그러기에 이 명절을 유월절로 정말 생명같이 지키는 이들에게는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이 들고 나가고 하는 이 양문이 가장 중요한 의미가 됐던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느헤미야 때도 가장 먼저 건축을 했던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 양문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니까 너무나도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예수님이 누구실까요? 우리 예수님이. 이 요한복음을 쓴 요한이 예수님을 이렇게 고백합니다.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보라, 저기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뭐다? 어린 양이로다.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유일한 화목제물 되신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늘 어디요? 양문 곁에 오셨습니다. 놀랍지 않으십니까? 항상 저만 놀라는 것 같은데 놀라운 사건입니다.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유일한 화목제물 되신 그 어린 양 되신 예수께서 하나님의 제물, 양들이 드나드는 그 양문 곁에 오늘 임하셨습니다. 또한 이 양문은요, 정말로 의미가 있는 문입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골고다로 떠나실 때 시작되는 지점이 양문이었습니다. 저는 이것을 깨달을 때 소름이 돋았습니다. 하나님의 유일한 어린 양 제물 되신 예수님께서 양문 곁에 오시고 그리고 그곳에서 십자가를 지시고 하나님의 구원사역, 하나님의 유일한 제사 사역을 담당하셨구나. 이렇게 예루살렘 성전은 그저 건물이 아니었습니다. 이 예루살렘 성전은 예수 그리스도의 실체를 상징하는 건물입니다.
이러한 양문 곁에 오늘 장소가 등장합니다. 바로 히브리 말로 베데스다라고 하는 연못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베데스다라고 하는 단어는 합성어입니다. 두 가지 단어가 합해졌는데 첫 번째 단어는 뭐냐면 베이트라고 해서 집이라는 단어입니다. 베이트, 집이라는 단어하고 또 한 가지 단어는 헤세드라는 단어가 합해진 단어입니다. 근데 우리 성도님 여러분들 헤세드에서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헤세드는 하나님의 가장 중요한 속성을 담고 있는 단어이기도 합니다. 무엇입니까? 인애, 자비, 긍휼, 은혜라는 그러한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이 두 가지 단어를 합성해 보니 베데스다라는 뜻이 뭐냐면 한국말로 따라하실까요? 자비의 집, 은혜의 집, 인애의 집, 긍휼의 집. 그 긍휼의 집의 의미가 오늘 베데스다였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오늘 이 베데스다 연못은 그 이름과는 달리 그곳에는 정말 인애가 필요한 사람들이 모여 있습니다. 정말로 이 베데스다, 이 자비의 집이라는 이름과는 달리 정말로 인애가 필요하고 자비가 필요하고 은혜가 필요하고 긍휼이 필요한 사람들로 가득 찼다라는 것입니다. 베데스다에 누가 있었을까요? 병자들, 그리고 맹인, 다리 저는 자, 그리고 혈기 마른 자들이 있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 세 환자에게는 공통분모가 있습니다. 뭘까요? 바로 누군가의 도움이 절실히 필요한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맹인이 누구입니까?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입니다. 그러기에 그를 인도해 주는 사람이 필요합니다. 다리 저는 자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스스로는 잘 움직이지 못합니다. 그래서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혈기 마른 자, 요즘 말로 하면 중풍병자입니다. 마음은 원이로되 육신이 말을 듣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보호자가 필요합니다. 이들은 이곳에 모여서 전설을 통해서 천사가 이 연못의 못을 움직여주기만을 기다리고 있던 그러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곳에 누가 오셨을까요? 보통 성경에서 질문을 드릴 때 예수님을 답하시면 거의 100% 답입니다. 예수님이 찾아오셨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저는 궁금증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질문하고 묵상하고 또 묵상했습니다. 왜 인애의 집, 자비의 집, 긍휼의 집이라는 이런 뜻에 이러한 곳에 왜 그에 반대되는 사람들로 가득 차 있었을까?
그리고 이내 제 눈물은 뜨거워졌습니다. 제 가슴이 뜨거워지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이게 바로 교회구나. 베데스다 이 연못이 정말로 이름과는 다르게 은혜가 필요한 사람들이 모인 곳이 교회구나. 교회는 하나님의 임재가 거하는 곳입니다. 베데스다 하나님의 인애와 자비와 긍휼이 가득한 집이 교회입니다. 그러나 오늘날 교회 안에 있는 우리의 모습들은 마치 맹인과도 같습니다. 마치 다리 저는 자와도 같습니다. 마치 혈기 마른 자와도 같습니다. 마치 38년 된 병자처럼 전적으로 하나님의 인애와 자비와 긍휼과 은혜가 필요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인애와 자비와 은혜와 긍휼이 필요한 자이기에 하나님께서 이 은혜의 집에 우리를 불러 모아 주셨구나. 하나님이 이 자비의 집에 우리를 모아 주셨구나. 하나님이 우리를 이 긍휼의 집에 불러 모아 주셨구나. 그래서 자비와 인애와 긍휼과 은혜의 그 주체이시고 주인 되신 예수님을 만나게 하셨구나. 그리고 그 예수님을 믿게 하셨구나. 그리고 오늘 이 38년 된 병자를 일으키신, 치유하신 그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저와 우리 여러분들도 치유하시겠구나 라는 깨달음을 얻게 되었습니다. 이 은혜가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동일하게 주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런 것에 오늘 성경은 한 인물을 주의 깊게 봅니다. 누구일까요? 38년 된 병자입니다. 이 병자는 38년이나 병을 앓았습니다. 38년, 얼마나 긴 세월일까요? 10년이면 뭐가 변하죠? 강산도 변하는데 38년이면 강산이 세 번이 변하고 이제 네 번째 변할 시기를 앞두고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38년 동안 사람이 병을 앓게 되면 가장 먼저 드는 생각은 뭐냐면, 아, 나 이제 치유받기는 글렀구나. 내 병이 이제 낫기는 글렀구나 라고 포기 상태가 될 것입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께서는 이 성경을 기술하시면서 38년이라는 숫자를 정확하게 기록하셨을까요? 40년도 아니고 왜 하나님은 38년이라는 이 숫자를 기입해 놓으셨을까요? 저는 이 숫자의 기원을 신명기에서 찾기를 원합니다. 신명기 2장 14절에 보니까 가데스 바네아에서 떠나 세렉 시내를 건너기까지 38년 동안이라. 이때에는 그 시대의 모든 군인들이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맹세하신 대로 진중에서 다 멸망하나니. 아멘.
이 38년은 불순종의 세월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정말로 모세를 앞세워서 가데스바네아까지 인도하셨습니다. 그곳에서 모세는 가나안 땅을 정탐하기 위해서 각 지파에서 한 명씩 12명을 뽑아서 정탐을 보냅니다. 그런데 정탐을 마치고 돌아온 그 사람들 중에 12명 중에 몇 명이요? 10명이 부정적인 보고를 합니다. 대신에 여호수아 갈렙만이 하나님의 그 말씀의 뜻을 인정하고 순종하였습니다. 이 불순종 때문에 이 사건을 계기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38년 동안 유리하게 되었습니다. 이 광야가 어떤 곳일까요? 누군가의 도움이 없이는 살아가기가 힘든 곳입니다. 낮에는 뜨거운 태양이 비추고요. 밤에는 영하의 기온으로 떨어지고 마실 물도 없고 양식을 구할 수도 없는 곳이었습니다. 전갈과 뱀의 위험이 도사리고 있는 곳이었습니다. 그러기에 이 전적으로 광야에서의 삶은 하나님의 통치 아래 순종함으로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며 살아야 됐던 곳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목이 곧은 백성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전적으로 의지하다가도 어느 순간이 되면 의지하지 않고 자신의 의를 드러내며 사는 민족이었습니다. 이 38년 된 병자는 당시 이스라엘의 영적 상태를 상징하는 인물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필요하지만, 그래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듯 하지만 정작 그 은혜는 의지하지 않고 자신의 방법대로 그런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의 모습의 상징이 오늘 38년 된 병자의 모습입니다. 다시 돌아와서 이 사람은 누구의 도움 없이는 일어날 수 없습니다. 성경에서는요, 죽었다라고 하는 것을 말할 때 종종 누워있다라는 표현을 씁니다. 이 38년 된 병자는 살아있으나 산 사람이 아닌 것입니다. 죽은 삶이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주님께서는 그 병이 오래된 것임을 꿰뚫고 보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그에게 이렇게 질문하십니다. 네가 낫고자 하느냐? 죄송합니다만 이 말씀은, 이 질문은 비단 그에게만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도 묻고 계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내 딸아, 사랑하는 내 아들아, 네가 낫고자 하느냐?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고하지 않아도, 우리가 하나님께 말하지 않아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병이 오랜 줄로 알고 계십니다. 우리가 살아있으나 살아있는 게 아니라는 것을 알고 계십니다.
부인하고 싶으시겠지만 분명히 우리에게도 죽은 부분이 있습니다. 주님의 통치 아래 거하지 않는 삶의 현장, 명분으로만 주님을 붙들고 있으면서 결국은 내 뜻대로 내 방법대로 살아가는 삶의 자리, 그것이 우리 인생에서 죽은 자리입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다시 다시 살아 일어나야 되는 자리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님의 네가 낫고자 하느냐라고 하는 이 질문에 우리는 어떻게 대답해야 할까요? 어떻게 대답해야 될까요? 네, 하나님 낫고 싶어요. 하나님 다시 살고 싶어요. 하나님 저 좀 살려주세요. 이게 가장 간단하고 진솔한 대답일 겁니다. 그런데 우리 38년 된 병자, 그의 대답은 전혀 달랐습니다. 그 대답은 그가 어떤 현재 상태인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5장 7절에 보니 병자가 대답하되 주여, 물이 움직일 때 나를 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 지금 이 사람은요, 자기 인생이 병든 것을 그 책임을 다른 사람에게 전가시킵니다. 책임을 전가시키고 있습니다. 어디에서요? 다른 사람이 나보다 먼저 내려간다 라고 하는 이 대답에는 다른 사람 때문에, 저 사람 때문에 자기가 이렇게 움직이지 못하고 아직도 나음을 받지 못한다라는 원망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근데 죄송한데요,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이러한 태도가 있지 않습니까? 책임을 전가하는 태도. 내가 손해볼까봐 막상 상대방의 어려움이 보이는데도 불구하고 도와주지 못하는 태도. 이러한 우리의 태도의 모습을 이 38년 된 병자를 통해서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또 다른 모습은 이 병자가 지금 있는 곳이 어딘지 기억하십니까? 베데스다 연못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자비라는 집의 뜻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곳에 누가 계십니까? 그 자비의 주체이자 주인이신 예수님께서 서 계십니다. 누구 앞에? 이 38년 된 병자. 그런데 이 예수님은요, 죽은 자도 살리시는 분이십니다. 능치 못함이 없으신 분이십니다. 그런데 그분 앞에서 이 병자는 어떻게 얘기합니까? 핑계를 대고 있습니다. 그 주님을 바라보면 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불뱀에 물려서 다 죽어갈 때 너희는 높게 들린 그 놋뱀 장대를 바라봐라. 그러면 너희가 나을 것이다. 그럼 우리는 뭐만 하면 됩니까? 고개를 들기만 하면 됩니다.
장대를 바라보기만 하면 됩니다. 예수님을 바라보기만 하면 됩니다. 그런데 오늘 그는 끝까지 그 예수께서 그 앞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를 바라보지 못했습니다. 그는 핑계를 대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와 여러분들도 매 예배 시간마다 이렇게 예배를 드릴 때마다 우리는 익히 들어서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습니다. 그렇다면 내가 내 이름을 믿는 사람들 중에는 내가 그와 함께 거하신다라고 우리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있는 이곳에 우리 예수님께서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이러한 교회에서조차 우리는 예수님을 바라보기는커녕 하나님을 바라보기는커녕 이 교회에서조차 세상적인 이야기가 너무 많이 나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것은 우리 주님이 원하시는 것이 아니십니다. 우리 예수님이 원하시는 우리의 신앙생활의 모습은 나의 행위, 나의 모든 것들을 자랑을 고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날 좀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하나님 절 좀 살려주십시오. 나는 할 수 없으니 주님 나를 도와주십시오. 라고 하는 이 고백을 오늘 우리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듣고 하고 듣고 싶어 하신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소망 없는 자에게, 이렇게 끝까지 자신을 알아보지 못하는 이에게 오늘 예수님께서는 전적으로 선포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시니 그 사람이 곧 나아서 자리를 들고 걸어가니라. 이날은 안식일이니라. 아멘. 이 놀라운 치유가, 이 놀라운 회복이 일어난 때가 바로 언제였습니까? 안식일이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이 일을 안식일에 행하셨을까요? 잠깐 이 안식일에 대해서 좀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우리 모두가 알고 있듯이 이스라엘은 이 안식일이라는 규례를 만들어서 목숨보다 더 소중히 지키고 있습니다. 언제까지요? 지금까지. 지금도 이스라엘에 가면은 안식일이 되면은 안식일용 엘리베이터가 따로 있다고 합니다. 이게 되게 재밌는 엘리베이터입니다.
이 안식일용 엘리베이터는 뭐냐면은 버튼을 누르지도 않고도 자동으로 열리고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왜 이렇게 만들었을까요? 버튼을 누르는 것도 일하는 것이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입니다. 왜? 그 계명을 보면 안식일에는 땀을 흘리지 말아라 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버튼을 눌러서 땀이라도 나면 안식일의 규례를 뭐 하는 거예요? 어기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까지 만들어서 지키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거는요, 너무나도 형식적입니다. 표면적입니다. 진정한 안식의 개념은 다 잊어버리고 그저 행위로만, 율법으로만 지키고 있는 것입니다. 이 안식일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을 6일 동안 만드신 후에 일곱째 날에 안식하셨습니다. 쉬신 것이 아니라 안식하신 것입니다. 이것은 무엇이냐면 6일 동안 내가 정말로 힘들게 창조했으니 이제는 내가 좀 쉬어야지 라고 하는 의미가 아니라 6일 동안 내가 창조했던 모든 창조 세계가 더없이 온전하고 더없이 완성적이라는 하나님의 선언적 행동이셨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깨닫기를 원하셨습니다. 영원한 안식에 함께 거하기를 원하셨습니다. 내가 만든 이 온전하고 완전한 이 피조세계에서 내 뜻을 따라 하나님의 나라를 지켜주기를 하나님은 바라셨습니다. 그런데 뱀의 유혹으로 하나님과 같이 되겠다고 하는 이 인간의 자존심으로 이 안식은 깨져버렸습니다. 그래서 안식일의 주체자이신 주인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공생애 기간 동안 모든 사역들은 기준이 이 깨진 안식일은 회복하는 그러한 뜻이 있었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베데스다 이 연못 사건을 통해서 안식일을 회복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예수님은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는 분이십니다. 믿으십니까? 우리 예수님은 오늘 우리 여러분들을 위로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런데 세상이 주는 위로가 아니라, 세상이 주는 평안이 아니라 영원한 위로요, 영원한 평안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안식일의 형식만을 붙들고 있는 유대인들을 고치기 위해서, 아니 병든 인생들을 고치기 위해서, 오늘날 살고 있는 우리도 안식일의 개념을 제대로 모르고 있기에 하나님께서 그 안식일의 개념을 새롭게 하고자 오늘 안식일에 치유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으로 인해 오늘 베데스다의 이름은 진정한 베데스다로 거듭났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이제 진정한 치료자고 회복자인 주님 앞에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피곤하시더라도 예배가 허락된 시간에 이곳에 나아오시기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은 두 팔 벌려 기다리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내 아들아, 사랑하는 내 딸아, 오늘도 고생 많았다 라고 위로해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시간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주님 앞에 우리의 온 인생을 내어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인생의 전 인생을 하나님께 내어드릴 때 우리는 우리의 인생이 마치 끝나는 것인 양 두려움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도 그랬습니다. 내가 만약에 하나님 앞에서 목사가 된다라고 한다면 내 인생 정말 잘못되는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아니더라고요. 예수님께 내 인생을 맡겨드리니, 예수님께 내 삶의 모든 것들을 하나님 손에 의탁드리니 그 모든 것이 은혜요, 그 모든 것이 기적의 연속이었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의 온 인생을 맡겨드리고 주님 저는 할 수 없습니다. 주님이 살려주시고 고쳐주시옵소서 고백하고 치유받고 다시 일어나시는 저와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창신제일교회가 진정한 베데스다가 되기를 원합니다. 정말로 인애와 자비와 긍휼과 은혜가 가득한 집이 되어서 이곳에서 회복받은 우리가 가는 곳곳마다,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마다 마음의 치유와 회복이 일어나는 역사를 만들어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역사를 목도하시는 저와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